요즘 이상하지 않으세요? 식사 줄여도 혈당 그대로입니다. 조금만 움직여도 금방 피곤합니다. 겉으론 멀쩡해도 혈관은 이미 부담을 받고 있습니다. 오늘은 단 세 가지로 끝내겠습니다. 연구로 효과가 확인된 혈당 안정 음식입니다. 첫 번째 연근입니다. 연근의 저항전분은 식후 혈당 상승을 늦춥니다. 일본 국립영양연구소 결과입니다. 식후 혈당 급상승은 나이 들수록 위험합니다. 연근이 그 속도를 확 잡아줍니다. 두 번째 보리입니다. 하버드 연구에서 베타글루칸이 인슐린 저항성을 낮춘다고 발표했습니다. 백미만 먹을 때보다 식후 혈당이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낮아진 연구도 있습니다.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. 그리고 중요한 부분입니다. 세 가지 모두 주의점이 있습니다. 특히 다음 음식은 잘 먹으면 약, 방법 틀리면 독이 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 땅콩입니다. 미국 영양학회지 연구에 따르면 땅콩은 식후 혈당 상승을 억제합니다. 혈당 지수도 매우 낮습니다. 시니어 간식 중 안전성 최상위입니다. 주의점 바로 알려드립니다. 연근은 달게 조리하면 혈당이 튑니다. 볶음이나 찜이 좋습니다. 한 번에 손바닥 절반 양이 적당합니다. 보리는 갑자기 많이 먹으면 배가 부풉니다. 백미보리 비율은 칠 대 삼 또는 육 대 사로 바꾸세요. 하루 한 끼면 충분합니다. 땅콩은 가공이 문제입니다. 코팅 땅콩과 땅콩버터는 혈당을 올립니다. 무염 땅콩 열다섯 살에서 스무 알이 안전합니다. 혈당은 많이 먹어서만 오르지 않습니다. 잘못 먹으면 더 빨리 오릅니다. 연근, 보리, 땅콩, 방식만 지키면 약처럼 쓸 수 있습니다.